시청자 여러분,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수급대장입니다. 삼익제약이 제약바이오잖아요. 근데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앞에 뭔가를 한다고 얘기해 놓은 다음에 뒤에 그 결과값을 가지고 갑자기 빈집털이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리를 지켜주면서 차트적인 부분으로 FM대로 움직이더니 거래량도 없었지만 어쨌든 재료를 동반해서 상한가까지 가졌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세력주의 조건 1, 2, 3번이 있어요. 3번이 재료고 1번이 수급이고 2번이 자리인데, 지금 3번이 나오면서 재료가 수급이 바뀌면서 1번이 3 플러스 1이 나왔는데 2번 자리를 계속 지켜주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가 있다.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제약바이오로서 재료를 동반해서 슈팅이 나와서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그게 이제 상한가까지 나왔다라는 게 첫 번째 잘한 거고요. 두 번째는 우하향으로 지금 가고 있는 이동평균선들의 방향성을 한 방에 꺾어줄 수 있는 추세 전환, 장대 양봉, 상한가. 이게 두 번째로 잘한 거고요. 세 번째는 얘가 지금 추세 전환을 한다 그랬을 때 기술적인 차트 분석으로 밑에 하방에 갭이 존재한다 그러면은 그거를 채우고 올릴 때가 조금 더 점수가 높은 추세 전환이 될 수가 있어요. 이 밑에 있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살짝 무시해도 됩니다. 왜냐면은 이런 갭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의미를 다르게 보는 건데, 지금 주가가 여기까지 내려온 상태에서 지금 여기에 제가 표시를 해놓은 갭까지 근처까지 왔는데 굳이 안 채우는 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얘가 이제 여기를 깨버리면은 얘가 지금 상한가 상한가 두 번을 갔던 곳을 깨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곳이라서 여기를 깨면은 저는 오히려 삼익제약을 관심 종목에서 삭제를 했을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채우고 올라갔기 때문에 세 번째 잘했다. 즉 지금 오늘 삼익제약은 3개, 3익, 3개 이익이 되는 제약이었다. 네, 죄송합니다. 네, 어쨌든 제가 이거를 오늘 상한가 갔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말하는 거 아니냐고 생각하시는 오늘 처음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제 채널 가셔서 삼익제약 치시면요 무지하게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제가 12월 30날 거 요거 잠깐 보여드릴 건데 보면서 삼익제약에 대한 예상 시나리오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호가가 뒤지게 얇아가지고 그렇다는 거는
조금 더 인간적으로 매매할 수 있는 구간이 나온다 그러면 제가 보내드릴 거니까 미리 말씀드리는 겁니다. 살 거다라고.
네, 살 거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12월 30날. 근데 이날 살 거다라고 미리 말씀드리는 거는 샀다가 아니잖아요. 매수 타점이 안 나갔던 때였고요. 그리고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어딘가에서 매수를 하셔서 혹은 여기 어딘가에서 매수하셔가지고 이 새끼 도대체 왜 안 가나?
노심초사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 그러면 제가 보내드리는 그 타점이 그날 움직이는 날일 겁니다.
제가 미리 말씀드렸죠. 그날 움직이는 날이 될 거다라고. <laughs> 신기하죠? 예.
그렇게 안 하면은 지금 너무 효과가 얇기 때문에 지금은 못해요. 그래서 말씀드린 거고, 기술적으로 돌파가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됐을 때 매수를 보내드릴 거다. 정리되셨죠? 그리고 두 번째, 지금 여기 검은색 라인이 두 개가 그어져 있는데 보시다시피 지금 갭이거든요. 이
예, 요거 관련돼 가지고 잠깐 추가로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도 나중에 제 영상을 보시다가 요거 내용 나오면은 참고를 하시면 돼요. 이게 갭이라는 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밑에도 있고 위에도 있었잖아요. 근데 밑에가 있는데 현재 가격, 주가 가격이 밑에를 채울 수 있는데 안 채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가까워. 그러면은 채우는 걸 기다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는 양봉이 두 개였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렸었거든요.
갭이 비어있는 곳이기 때문에 채워주고 올라가면 좋았겠는데 괜찮아요. 왜냐면
예, 괜찮다고 말씀드렸던 게 왜 그랬냐면 이때는 안 채우고 바로 한 방 쏠 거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였는데, 어쨌든 1월 6일 날 이때 음봉으로 꽂는 거 보고서 아, 채우겠구나 싶어가지고 오늘 채우는 걸 보고 매수를 보내드렸는데 갑자기 거래대금이 1분봉 보셨을 때 실리면서 뉴스까지 뜰 줄은 몰랐습니다. 예, 갑자기 실려가지고 이때도 호가가 얇아가지고 좀 불안불안했는데 그래도 일단 보내놨습니다. 왜냐면은 매수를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근데 상한가까지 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다 이해하셨죠? 예, 어떤 식으로 매수가 이루어져서 상한가를 갔는지. 이걸 왜 말씀드렸냐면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 제가 타점을 보내드리는 그 순간들이 이런 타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문자로 한 통만 보내시면 돼요. 수급이라고. 이제 상한가를 갔으니까 매도에 집중을 해봐야겠죠. 그러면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셔야 제가 보내드리는 그 매도 타점까지 받으실 수 있는데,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지금 일단 한번 매도를 한다 그래도 분할 매도로 하게 될 것이고요. 전량 매도가 아니라 이제 추세 전환에 대한 기대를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일단 오늘 가지고 나왔던 거는 약물 탑재용 95% 장기 지속형 주사제 플랫폼 특허라고 해가지고 사실 <laughs> 진짜 상한가 갈 줄은 몰랐는데 일단 오늘 빈집 처리한 거 보니까 좀 보내주겠다 싶어가지고 홀딩을 했었더니 상한가 가가지고 나이스하다라는 거고요. 어쨌든 주사제 플랫폼 특허기 때문에 이거는 단기적인 거잖아요. 예를 들어 이제 뭐 어떤 국가와 뭔가 뭐 허가를 맡았다 뭐 이런 거를 한다 그러면 조금 더 길게 갈 수 있었겠지만, 어쨌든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개별적인 이슈를 가지고 오는 경우에는 그 다음날 혹은 그 다다음 날에 나오는 그 시세에서 애지간하면 매도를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분할 매도를 해야 나중에 눌렸을 때 다시 매수를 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삼익제약을 왜 제가 이렇게 이제 슬슬 준비하세요라고 12월 30날 말씀을 드렸을까요? 제약바이오 순환이 분명히 나올 수 있는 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매수를 하게 된 경위와 그리고 그를 통해서 매도를 해야 되는 것까지 예상을 한번 해봤는데 타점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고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셔야 된다. 010-7666-8354. 놀라운 거는 이것만 제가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종목들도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알지노믹스도 그렇고 지금 다시 빨간색으로 나오는 것들이 많죠. 어쨌든 타점이 지금 여기 있는 것들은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이니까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전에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제가 끼가 좋은 종목들을 통해서 수익이 많이 났었는지 잠깐 보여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고 오시면 삼익제약의 주봉, 월봉, 수급 체크하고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010-7666-8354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1, 2, 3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2014년 상한가가 15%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25년도 올해죠. 3월 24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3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100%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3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3 플러스 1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DSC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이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AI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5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AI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4,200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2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4월 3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4월 3일 날 4,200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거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AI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3 플러스 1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8,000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8,000원. 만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140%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4월 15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4월 15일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2번 자리라고 했던 DSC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9개 정도밖에 안 돼요. 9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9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AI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자리를 지키는 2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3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3 플러스 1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62,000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30,700원 매수가에 62,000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30,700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30,700원 4월 10일 여기고요. 그리고 5월 16일, 요 날이 5월 16일입니다. 62,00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가지고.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100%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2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BHI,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20,300원이었습니다. 요날 4월 18일이거든요. 4월 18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AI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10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6월 17일 보시면 6월 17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47,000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140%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6월 17일 날, 지금도 또 50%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6월 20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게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AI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얘가 시가총액이 1,600억 달이밖에 안 돼가지고 뭐 잡주급이죠. 그래서 뭐 지금 딱히 보여주는 것도 없고 오늘 거래대금이 뭐 1,000억 이상 나온 것도 아니지만 일단은 분봉을 보신다 그러면요, 이거 완전 급하게 올렸잖아요. 빈집털이 맞아요. 네, 이런 경우에 이렇게 상까지 보내드렸다는 거는 내일 일봉상 내일 거래대금이 폭발적으로 일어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요. 그 폭발적으로 예상하는 바운더리가 여기에서 있었던 물량을 뺏어오기 위해서 아마 1,000억 이상의 거래대금은 분명히 나올 겁니다. 여기에 분명히 노란 색깔이 생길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게 된다 그랬을 때 제가 말씀드리는 시나리오는 말씀드려도 분할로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눌렸을 때 지지를 또 확인을 한 다음에 다시 매수를 해서 또 다음 랠리를 보던가, 아니면 내일 삼익제약이 또 추가 뉴스를 갖고 올지, 아니면은 저 주사제 특허가 어떤 효과가 있는지 시장에서 얼마나 또 좋게 보는지를 좀 판단하면서 그렇게 판단을 해봐야겠죠. 일단 주봉으로 보더라도 얘가 지금 너무 이쁜 모양이거든요. 이번 주에 피레침을 얘처럼 막 이렇게 꽂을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 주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지만 어쨌든 지금 월봉상 봤을 때도 이번 달에는 충분히 더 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제 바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거보다는 이 다음 월봉에서 날아가기를 바라보는 게 월봉상 훨씬 더 이쁘고요. 월봉상 훨씬 더 이쁜 경우에는 당연히 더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매도를 한번 해야겠죠. 만약에 삼익제약이 추가적으로 올라가 준다 그러면은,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익제약은 끼가 좋은 종목이고 분명히 매출이 발생하는 종목이니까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한다. 그러니까 계속 봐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드렸고, 그러니까 영상 개수가 이렇게 많았던 겁니다. 오늘 잘 보셨죠? 어쨌든 얘가 좋은 자리에 매도 타점을 줄 겁니다. 거래대금이 내일 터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만약에 거래대금이 안 터지고 갭이 왕창 뜬 상태에서 음봉으로 떨어진다. 그러면 또다시 매수 타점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삼익제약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부터 48, 48, 48, 48, 48을 계속했었습니다. 그죠? 이건 너무 못했고요. 너무 빨라가지고. 어쨌든 타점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급이라고 단어 하나만 보내주셨을 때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는 효과는 엄청날 겁니다.
영상을 통해서 차트와 이제 재료적인 부분들 지식을 쌓아가시고 타점을 통해서 계좌를 불려가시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은 무료로 받는 대신에 제 구독자이실 테니까 영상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제 채널이 클 수 있게끔 소중한 시간을 조금씩만 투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삼익제약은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한 방에 다 보여줬던 그리고 뭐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상한가입니다. 일단 자리도 그렇고 그러니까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고요. 내일 타점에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